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뇽입니다. 네, 오랜만에 무탑 확장이 되었는데요. 무탑 보상이 크게 좋은 게 아닙니다. 25층까지는 이제 전설펫 조각을 주고요. 26층부터는 선택 확률업 영웅 티켓을 주는데 29층에서 2장, 30층에서 이제 선택 확률업 5장을 줍니다. 여기 30층에서 이제 보상이 좋은 게 과금 쪽이에요. 과금하시는 분들한테는 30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과금을 하시고 대성공을 노리는 게 가장 최종적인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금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큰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 천천히 깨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무한의탑 25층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네, 21층, 25층 공략인데요. 황금골렘 던전 같은 경우 방어형 영웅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없을 경우 어그로가 랜덤적으로 튀고요. 또한 방어형 영웅이 공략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반깎기를 넣을 수 있는 아델을 넣어주시고요. 층을 올라가실 때마다 속성이 맞는 영웅을 데리고 가야 돼요. 그래서 깰 수 있는 수정이 22층부터는 사수형인 코제트를 넣으시고요. 22층부터는 만능형 영웅이 필요하기 때문에 에반을 넣는 걸 추천드리고요. 24층부터는 지원형 영웅이 필요하기 때문에 리나 또한 수정을 깰 수 있게 쿨타임 장비가 아닌 치명타 장비를 착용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수정이 나오는 장소는 정해져 있고요. 시작 시 보스를 바라보는 기준으로 1시에는 사수형, 6시에는 만능형, 11시는 힐러형이라고 기억해 주시고요. 각 위치에서 대기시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회오리 공격을 당하시고 진영이 무너지면 다시 요 위치로 24층부터는 리나로 리딩하시면서 공깎기를 최대한 아끼셨다가 2분 35초, 1분 35초, 0분 35초 기준으로 리나를 먼저 힐러 수정에 보내고 코젯을 사수형에게 보낸 다음 에반을 만능형에 보내주면 끝이에요. 진영은 치명 진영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후열의 에반을 넣으시면 준비 완료. 펫은 딜형 펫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스파이크 펫이 없어서 기간테오스 펫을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mastery는 올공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각 수정마다 시간 내에 깨지 못한다면 만능형 수정은 방어력 300% 증가, 사수형 수정은 공격력 300% 증가로 힐러 수정은 보스피가 회복됩니다. 요거는 해제 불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보스 패턴이 크게 어려운 곳이 아니라 요거 수정 깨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클리어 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패턴 분석으로 Let's go! 네, 시작 시 패턴인데요. 아델 반깎기를 먼저 넣으시고 리나와 코제트보다 조금 더 멀리 빼줍니다.
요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 골레옴이 다가올 때 요렇게 바로 리나로 선택해 주시고 리나 일스 스킬을 쓸 준비를 합니다. 회오리가 끝난 시점에 리나 이스와 코제트 궁을 써주시고요. 리나를 중심으로 공깎기 스킬을 쓰지 말고 수정이 35초쯤에 나옵니다. 그때를 대기해 주시고 35초쯤에 리나를 수정 쪽으로 먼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때 코제트와 리나를 끝까지 밀어주는 이유는 이제 골렘이 엄청나게 넓은 자판기를 소환합니다. 그거를 대비시켜 주기 위해서 구석으로 최대한 넣어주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 보면은 그 골렘이 뒤로 넘어지는 스킬을 쓰는데 이게 상당히 아픕니다. 이 스킬을 맞고 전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에반을 만능형 수정으로 보내고 리나가 수정을 다 깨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리나를 리딩으로 다시 아델 쪽으로 밑으로 내려주시면은 요 뒤에 넘어진 스킬을 맞을 일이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다시 그 수정 위치로 대기해 주면서 기타적인 스킬은 맞아도 큰 아픈 게 없어요. 그냥 패턴적으로 피해 주시고 파동 충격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 반 피자판 모양 쪽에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쪽으로 영웅들을 집결해 주시고 남아있는 부분에서 피해 주는 게 아니라 180도로 터지기 때문에 쭉 빼는 걸 추천드릴게요. 패턴은 이게 끝입니다. 패턴은 크게 어렵지 않으니 수정 깨시는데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럼 풀 영상으로 let's go! 생각보다 잘 버팁니다. 근데 코제트가 전판에도 저전판인가? 그때도 이렇게 해서 죽은 적이 있어. 집결해서 회오라기 스킬 맞고 집결됐을 경우 코제트는 따로 빼주는 게 좋다라는 설명도 할게요. 네, 자 코제트 궁극기 끄고, 자 뺑그로 돌면서 궁극기 씁니다. 힐 써주시고 37, 38. 자 지금 궁극기 써주면서 힐 바로 클릭, 바로 클릭.
바로 클릭. 위로 갔다가 내려가면서 리나를 빼줘야 돼요. 오케이, 완벽하게 관리되었고요. 그래서 반깎게 넣어요. 애가 참에 멍 때려. 뒤로 쭉 뺍니다. 뒤로 쭉 빼면 애가 와. 올 타이밍 리나 탁 바꿔. 그래서 1 썼어. 오케이, 요렇게. 자, 그리고 한 바퀴 뺑그로 돌 거야. 뺑그로 돌 때 리나를 빼서 이스를 쓰고 코제트를 위로 올리고 아델을 에반 위치를 내리고 아델을 위로 올리면서 리나 클릭하면서 스킬을 클릭. 아하! 이거 캔슬까지는 안 되네. 아, 이것도 좀 생각해봐야겠다. 저 캔슬까지만 시키면 딱인데. 저거 깰 수 있나? 깨지나? 깨졌다. 오, 깨졌다. 오케이. 야, 아슬아슬 대작전 좋았고. 오케이. 거의 아슬아슬하게 해가지고 성공했습니다. 자, 다시 빼고. 다시 빼고. 아델 뒤로 빼면서 리나 컨트롤.
Memory, but it's not like I need it. And we may have some history, but we don't have to repeat it.
아무도 안 건들게요. 왜냐면 곧 그 뜹니다. 자, 떠주세요. 떠주세요. 아, 그냥 떠! 그냥 빨리 떠, 그냥! 떠, 그래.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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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달려가! 주패! 주패! 그렇지! 그렇지! 뒤로 쭉 빼! 그렇지! 됐어! 이거야! 아, 이제 극딜! 이겁니다, 이겁니다. 알았대, 알았대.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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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얘들아, 딜해! 왜 이렇게 밥 못 먹었니? 아, 딜을 하란 말이야. 불안해. 헐, 불안해. 야, 딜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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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라. 죽여라! 오케이! 벌레! 컷! 하면서 올라갈게요. 야, 오케이, 오케이요. 좋았습니다. 자, 무한의탑 미치포충 끝났고. 그냥 애들 굶겼네. <laughs>